피라미드의 전설.
<laughs> 이제 긴 잠에서 깨어나라! 반갑다, 아포피스. 나와 함께 미니 특공대를 처치하자! <laughs>
난 케이크가 정말 좋아. 어? 오, 케이크가 하나밖에 안 남았네?
간다! 이 케이크는 내 거야! 다들 이거 왜 이래? 마지막 한 조각은 아까부터 내가 먹으려고 했다고!
나도 더 먹고 싶단 말이야!
먼저 먹는 게 임자야!
너희 정말 내가 제일 조금 먹었단 말이야!
위그! 유치하게 이러지 말고 내가 내는 수수께끼를 맞추면 이 케이크를 먹는 걸로 하자. 어때? 공평하지?
오, 그거 좋은 생각이다.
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 수수께끼라고? 그럼 케이크는 이 퀴즈왕 볼트의 차지야.
왜 수수께끼를 맞춰야 하지? 케이크야 그냥 나눠 먹으면 되는 거고. 그런 유치한 장난을 꼭 해야 하나?
<laughs> 너 수수께끼 풀 자신 없어서 그러는 거지? 뭐 나한테 이길 자신이 없으면 일찌감치 포기해도 좋아.
볼트 이 녀석! 내가 반드시 맞춰주겠어! 똑똑히 보라고!
좋아. 스핑크스의 수수께끼를 내겠어. 아침엔 4발, 점심엔 2발, 그리고 저녁엔 3발로 다니는 게 뭘까?
에이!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이건 엉터리 문제야!
아니거든? 이거 분명히 답이 있는 문제거든?
답이 있긴 뭐가 있어! 차라리 그냥 먹겠다고 해! 이 욕심쟁이야!
뭐가 어쩌고 어째! <laughs> 수수께끼를 풀고 안 풀고는 너희들 자유야.
아포피스, 어떻게 풀려난 거냐?
<laughs> 그건 네가 알 바가 아니지.
나쁜 짓은 더 이상 못하게 해주마!
네 녀석부터 없애버리고 파스칼님을 도와 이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 각오는 되어 있나, 레이?
네 녀석을 상대하는데 각오가 필요할까?
이 녀석!
빛의 권총 소환! 폭풍의 기관총 변신!
<laughs> 산성독의 위력을 보여주마. <laughs> 레이, 난 더 이상 예전의 내가 아니다. 너에게 봉인당한 뒤 기나긴 시간 동안 맛본 고통을 이제 모두 되돌려주마.
아침엔 두 발, 점심엔 세 발이라. 아,
아, 알았다! 정답은 말이야. 강아지야, 강아지! <laughs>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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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laughs> 그럼 케이크는 내 거!
땡!
응?
틀렸거든.
강아지 맞는데.
아무도 정답을 못 맞췄으니까 그럼 이 케이크는 내가 먹을게.
잠깐!
어?
정답은 강아지가 아니라 사람이야.
말도 안 돼! 아, 그런 사람이 어딨어? 혹시 사람 맞아?
태어나서 아기 땐 네 발로 기어다니고 자라서 청년이 되면 두 발로, 그리고 나이가 들어 노인이 되면 지팡이를 짚고 세 발로 다니니까.
아, 정말 그렇구나. 쌤이 대단해.
우와, 난 사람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응?
케이크! 내 케이크를 뺏기다니!
축하해. 문제가 해결됐으니까 난 친구 만나러 가봐야겠다.
뭐 별로 먹고 싶지는 않았는데 이왕 이렇게 된 거 먹어볼까? 이 볼트, 너 이 녀석!
호출이야. 어서 가자.
긴급 상황이다. 오랜 잠에 빠졌던 아포피스가 다시 깨어났다.
아포피스면 오래전에 미니 특공대에게 붙잡힌 코브라 아닌가요?
그래. 사막의 동물들을 괴롭히다가 레이에게 봉인되었던 녀석이지.
예, 대체 누가 그런 녀석을 깨운 거야?
누구겠어? 보나마나 파스칼 녀석이지.
그렇다. 지금 아포피스가 레이를 공격하고 있다. 레이가 위험에 처했으니 즉시 도와줘야 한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 코브라 녀석 다시 잠재워버릴 테니까요.
아포피스는 대단히 강력한 적이다. 녀석의 산성독에 1분 이상 노출되면 그 즉시 생명을 잃을 수도 있다. 모두 방심하지 말고 임무를 수행하도록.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잘 가라, 레이. 이 녀석들 방해를 하다니 너희들부터 해치워주마.
빛의 권총 소환! 폭풍의 기관총 변신! 조심해! 레이, 괜찮아? 괜찮아. 아포피스의 약점은 바로 피라미드야. 그 모양만으로도 녀석에게 큰 타격을 줄 수 있어.
좋아. 그렇다면 방법이 있지. 모두 바람의 검 변신! 변신!
상대가 안 되는군. <laughs>
모두 검기로 피라미드 모형을 만들자. 좋아!
이건 피라미드! 이 녀석들이 감히! 더 이상 못 참겠다. 스핑크스 출동!
좋아! 우리도 특공칼을!
잠깐! 아포피스에 대해선 내가 잘 알아. 나에게 맡겨. 특공 트랜스포트 소환!
레이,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어리석은 녀석, 다시 잠재워주마.
이 녀석 감히! 야! 레이, 이번에야말로 없애주마.
야! 야! 벗어나야 해!
이 약삭빠른 녀석이!
녀석의 약점을 찾아야 해. 저 코브라 센서가 약점이었군. 좋아, 받아라! 레이저 발사! 받아라!
안 돼!
해냈다!
잘했어, 레이!